여기가 나이키 진짜 맛집입니다. 모르셨으면 저장하세요. 들어가자마자 97,000원 메뉴 등장. 정가 20만 9,000원 맥스 97 제품들이 풀 사이즈로 97,000원에 판매 중이네요. 신데렐라 코너에도 이쁜 제품들이 많았는데 에어맥스 던 흰발파 여기 있는 맥스도 97,000원, 업템포 14만원, 허라치 8만원대, 사이즈도 많은데 모두 할인가로 판매 중이에요. 와플 레이서 같은 단화 종류도 제법 많이 보이고 플레이형 농구화도 많이 있었습니다. 레트로 13 프렌치 블루 30%, 5 로우 PSG 30%, 조던 1 KO 오렌지 30%,
167,300원, 167,300원, 118,300원,
조던 5 그린빈 30%, 조던 1 OG 헤리티지 20% 이건 아쉽고, 조던 1 OG 볼트 20% 이것도 아쉬워요.
167,300원.
이제는 보기 힘든 카이리, 조던 1 미드, 조던 7 시트러스 등 코트 레거시 플랫폼 6만원, 블레이저 로우 플랫폼 5만원, 조던 1 엘베이트 11만원, 인기 많은 TC 7900 가격은 아쉬웠습니다. 변색 할인 제품들도 많았지만 그 정도가 미세하고 ABC마트 garage sale보다 상태가 훨씬 좋았어요. 전 나이키에서 진짜 맛있는 chino 팬츠가 있어서 샀습니다. 끝!